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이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벤트가 어제 시작됐어야 되는데 제가 어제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늦게나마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리는데요. 어, 이번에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고퀄리티 아주 비싼 장난감들을 몇 개 쏙쏙쏙쏙쏙쏙쏙쏙 넣어. 야야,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준비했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선물들은 굉장히 알차기 때문에 요번에는 꼭꼭 참여하셔가지고 이런 기똥찬 제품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보시고 잘못 참여하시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상품 소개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출출출출출출. 꼬고리. 자, 이번 선물들은 총 몇 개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어, 여덟 개 정도의 선물을 준비했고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이런 거 헥사버그. 이 헥사버그 거미 로봇 아시죠? 어, 이 친구는 이제 그 리모컨으로다가 조종해가지고 뭐 이렇게 아주 고퀄리티로 움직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있습니다. 알투디투. 이거는 이제 광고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꾹티비가 광고를 찍었던 그런 알투디투인데 이 친구는 굉장히 비싸죠. 이게 십, 십구만 원인가? 아무튼 엄청 비싼 알투디투 알씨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와, 이번 스타워즈 그 영화에서 나온 카일로렌의 그 헬멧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보이스 체인저가 되기 때문에 어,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헬멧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메가 벌룬이라고 해가지고 저번에 그 십이 미터짜리 메가 벌룬을 이 꾹티비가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라고 이렇게 한 분에게 다섯 개를 한꺼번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서빙 로봇 로보콘입니다. 이 친구도 얼마 전에 리뷰를 했었던 건데 이 친구는 쟁반을 손에 들고 있어가지고 물이라든지 이런 가벼운 제품들을 서빙할 수 있는 그런 알씨 로봇콘입니다. 요것도 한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블럭 드론. 어, 이것도 저번에 리뷰를 했던 건데 이제 블럭으로다가 드론을 만들어서 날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어, 제가 만들었던 거 잘 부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받으시는 분들 잘 조립해가지고 가지고 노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있습니다. 비둘기 알씨. 이 친구 기억나십니까? 비둘기 알씨라고 해가지고 비둘기인지 제비인지 아무튼 새 모양 알씨입니다. 이제 막 포닥포닥포닥 날기 때문에 어, 굉장히 리얼하기 때문에 아주 재밌게 가지고 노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선물 완전 알차지 않나요, 여러분들? 야, 참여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 꾹티비 채널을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구독하기 지금 삼 초 동안 눌러주십사와요. 일, 이, 삼. 자, 그 다음에 꾹티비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이메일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당첨자를 뽑아가지고 그 이메일에다가 당첨 축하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첨되신 분들은 주소, 성명, 연락처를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안전하게 상품을 포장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벤트 기간은 언제까지냐? 기간은 오늘 칠월 일일이죠. 어, 칠월 일일 토요일부터 칠월 팔일 토요일까지입니다.
어, 일주일간만 신청을 받고요. 그 다음에 제가 따로 뽑아가지고 당첨자분들에게 이메일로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 영상은 따로 찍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 어, 그리고 주의사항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댓글에다가 이메일을 굉장히 똑같은 걸 엄청 엄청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렇게 되면은 댓글이 너무 많아져서 제가 어, 추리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딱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배송 같은 경우에는 무료 배송으로 진행됩니다. 이 꾹티비가 배송비 다 지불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진짜로 무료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해외 배송은 조금 어렵습니다. 만약에 당첨되셨는데 해외 사신다 그러면은 조금 배송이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모든 이벤트 설명이 끝났습니다. 어, 이제 곧 있으면 백만 명이 다 돼가는데, 와, 백만 명이라는 숫자가 저한테 이제 다가오고 있네요. 지금까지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 꾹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더욱 큰 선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